이십삼 점 가말리엘, 사도들을 그냥 놔두라. 이런 와중에 경비대장이 다시 사도들을 감옥에 가둬두면서 고심을 했을 것입니다. 핫, 참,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여 회의를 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면 모든 것들이 해결될 것 같았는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나타나서 감옥에서 풀려났으니 말입니다. 더욱이 감옥에서 나와서 복음을 증거하는 이 상황으로 인해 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주목하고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를 죽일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그냥 놔둘 수도 없고 그렇다고 감옥에서 죽일 수도 없는 상황이니 말입니다. 그래, 도대체 어떻게 할까를 서로 의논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응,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대짜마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가멜리엘이라고 하는 바리새파 사람이 대책을 의논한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행동하든지 주의 깊에 생각해 보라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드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지 않느냐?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는 유대인이었고 종교적인 열심으로 말을 잘해서 사백 명이나 그를 추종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 사람이 약간 좀 의로운 말을 한 것입니다. 헤롯을 적대시하는 말을 하니 헤롯이 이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이 드다라고 하는 지도자가 나타나서 난을 일으키니 또 그를 죽입니다. 그를 따르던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뭐 교리적으로 공동체가 이렇게 정착이 안 돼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사백 명이 다 뿔뿔이 흩어지지 않았느냐? 그래서 종교적인 운동도 안 되고 그들이 외쳤던 것들도 그냥 흐지부지 다 끝나버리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갈릴지 갈릴리 지역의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 않았냐? 그가 많은 사람들을 끌고 다니면서 우리가 볼 때는 좀 위험스럽다, 이렇게 눈여겨봤는데 그만 유다가 죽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았느냐? 드나도 그렇고 갈릴리 유다도 그렇고 사람들에게서 나는 것이라면 조금 있다가 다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베드로와 사도들도 유사하지 않겠느냐 하면서 조심스럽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들에게 어차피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으니 그를 죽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칭찬할 수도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냥 가만히 놔둬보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잠깐 인기를 얻다가 그가 죽거나 어려움이 닥치면 뿔뿔이 흩어지지 않겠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베드로가 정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힘입었다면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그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겠느냐?
그게 가능한 일이냐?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냐? 이렇게 설득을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참으로 현명한 답변이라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정말 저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입장에서 눈에 거슬린다면 우리의 사회적인 지위가 흔들릴 거라는 위기의식 때문에 저들이 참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하는 거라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적하는 꼴이 되지 않냐? 차라리 그냥 놔두자니 좀 그러니 우리의 체면도 있고 하니 매질을 몇 대 해서 겁도 주고 타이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그들을 풀어주자 라면서 적절한 타협안까지 제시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처리한다면 우리가 크게 백성들한테 원망받지도 않을 것이고 우리의 체면을 어느 정도 살렸으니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자. 이렇게 현명한 대답을 내놓자 그게 좋겠다면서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변하자 사도들을 겁박하며 매질을 했습니다.